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있는 Reel Steel Productions 마이크 대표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진짜 몇 년 전부터는 이런 간단한 블로그 좀 할 생각이 있었지만 너무 바쁘거나 위경이 없거나 아니면 촬영하고 있을 때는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 behind footage 많이 이렇게 핸드폰이라도 못 찍는데 아, 몇 개월 전부터는 조금 더 일부러 footage 좀 모여서 아, 왜냐면 제가 제주도에서 외국 피디면 외국인 촬영 감독으로서 일단 한국에서 좀 흔하지 않은 일이라서 제가 일하는 방법, 어떤 일을 하는지, 어떻게 하는지 좀 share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 브이로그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가자. 따롱 인사해. 안녕. 오케이, 맨 처음으로 이 일은 아마 십일월 말에 들어온 것 같은데 어, 십이월 초쯤 촬영을 하더라고요. 이거 에스케이그룹 위한 촬영이었는데 제주도에서 한국말로 하는 거 저한테 조금 어, 대사가 좀 어려웠지만 제가 주로 작가께서 대본을 받으면은 어, 완전 real correct 한국어로 써 있는 거라서 작가면 피디 그냥 막 편하게 할 수 있는 만큼 좀 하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이번 촬영 그대로 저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촬영은 어, 제주도에 있는 박물관 홍보하는 어, 촬영이었는데 근데 박물관에 대한만 시나리오 작성을 하는 거 좀 어려워서 그 팀은 제주도 탐험, 어, Adventure Day in 제주 약간 그런 스크립트를 쓰시다가 그래서 museum 포함 다른 몇 군데도 그 다녔습니다. 같이 출연하신 분은 그냥 에스케이 직원, 여기 제주도에서 에스케이 직원 <laughs> 분이셔서 절대 배우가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같이 하는 거 참 편했습니다. 아, 드론 하시는 분 육지에서 내려오신 사람이었는데 어, 이분이 인스파이어 쓰리 두 개 그리고 매빅 쓰리 프로였나 날리는데 이거로 보니까 저도 옛날 몇 년 전에 인스파이어 원 날렸던 거 기억났는데 인스파이어 쓰리 얼마나 해보고 싶지만 보니까 뭐 배터리, 메모리, 뭐 전체적으로 가격도 너무너무 비싸가지고 production이 다 백 퍼센트 필요하지 않으면은 최신에 나오는 드론들 너무 quality가 너무 좋아서 high-end production 아니면은
So I connect this to here. <clears throat> These this will take up to a hundred watts. And
쉬는 날 때 제주시 쪽에 그 친구 결혼식에 갔다가 진짜 사진 그리고 동영상 찍는 사람 엄청 많았거든요. 어, 그래서 제가 그때는 다른 예전에 같이 일했던 분이랑 같이 앉아서 <laughs> 우리 그냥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고, 아, 만약에 이, 우리는 이렇게 찍고 있으면 이렇게 찍겠다, 뭐 저렇게 찍겠다, 약간 뭐 비교할 수밖에 없잖아요. 나오는 길에 부산 쪽에 일하시는 두 분이 만났는데 그 웨딩 촬영하시는 분들, 그 내려와서 찍으려고 했습니다. Panasonic 에스 나인, 제가 직접 본 적이 없는 카메라로 촬영하더라고요. Panasonic 에스 나인 처음 나왔을 때는 리뷰가 그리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스펙을 보니까 Panasonic 거의 모든 카메라 open gate 촬영되니까요. 그 웨딩 촬영 같은 경우에는 open gate recording은 되게 쓸만할 것 같아서 생각합니다. 여러 가지 포맷으로 delivery 되니까 나중에 캐논 만약에 알 파이브 씨 투 오면은 어, open gate recording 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 서울로 올라가서 출연 아, 두 개가 있었어요. 이번에는 올해 연말 이상하게 출연 일을 많이 들어오고요. 옛날에 한 칠 년, 팔 년 전 제가 여기 제주도에서 넥슨이랑 관련된 영어 교육 앱 제가 컨텐츠 그리고 녹음 조금 했었습니다. 어떤 팀 위에. 그 관계 때문에 한 사 년 전 다른 출연, 출연 일 들어왔고, 그리고 이번에도 월, 화 둘 다 일이 들어왔습니다. 둘 다는 영어 교육 같은 거. 첫날은 아, green screen에서 어, 촬영하더라고요. 아, 뭐 제가 늘 이런 영어 교육 출연 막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지만 만약에 선택을 할 수 있으면은 뭐 그래도 그 첫날은 그분이 Canon 알 식스 Mark 투 두 대를 운영하고 있었고, 그래서 호텔은 체크인하고 그 다음 다음 날 수원으로 내려가서 그 두 번째 촬영 때문에 여기는 그 두 번째 그 수원에서 운영했던 한국말로 하는 거 그 스튜디오에서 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한국말로 하는 촬영이었고 로봇 위상을 입고 이거도 green screen으로 하는 거였는데 Aperture 육백 디 그 파워 백 퍼센트에서 쓰더라고요. 프롬프트가 제가 똑같이 있는 아이패드 쓰는 프롬프터인데 좀 오래된 아이패드라서 많이 밝지 않아서 그 프롬프트가 사이사이에 보는 거 조금 힘들어가지고요. 한참 걸렸습니다. 거의 네 시, 다섯 시간 동안 하더라고요. 한참 되게 긴 어, 대본이어서 한참 걸렸습니다. 어, 근데 그분이 그 다음 김포로 그 차로 다시 데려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공항 갔다가 웬일로 요즘 저기 육지에 갔다 올 때는 그 아, 비상구좌석 어, 평균보다 더 잘 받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이제 얼마나 자주 받는지 어, 그 기억하려고 합니다.
옆 좌석에서는 사람도 아예 없었습니다. 어, 그래 제가 키가 좀 크고 다리도 길어가지고 발도 크니까 편했습니다. 이번 주말 삼 일 후에는 다시 육지 그 미팅 때문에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데요. 아, 그래서 두 번째 블로그 하게 되면은 그거에 대해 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만약에 일월 달에는 <laughs> 하기가 없으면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몇 개월 동안 했던 어, 재미있는 일 몇 가지 있어서 그거에 대해 얘기를 어, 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번까지.